오호. 헉, 뭐야 이거? 헉, 아니 옷이 자라라라. 아까 뽑은 사람들 보자. 헉, 눌러볼까? 에이.
우리는 바다로 나갈 거야.
오.
반드시.
오. 아, 도감을 가면 더 보기 좋다고요?
관측소라.
아, 여기 있구나 이게. 어, 마르차나 이거 쫄바지 이거. 오호. 오, 대박이다. 선생님인데 배꼽에 피어싱도 있고. 내가 제일 기대가 되는 건 지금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블라는 저와는 다르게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아, 너무 좋다 목소리 봐.
그렇죠?
와, 이게 와. 와, 얘 타격감 장난 아니야. 되게 안정적이지? 엄청 안정적이지? 타격감이 장난 아니야.
Hey, I'm busy. 건들지 말아줘.
야, 이 누나는 비지찌개 좋아할 것 같아. Hey, I'm busy. 볼게요. 어, 어, 저 그 흔들림 조정 안 했거든요. 그대로. <laughs> 저 진짜 안 했거든요. 야, 이게 진짜 쩔어. 장난 아니다. 아, 이거 봐도 된다고? 오, 볼 수 있네. 오. 어, 나 이 성우분 진짜 좋아하는데. 팬이에요.
오늘 라이브 괜찮았어? 아, 걱정되네.
저 진짜 팬이에요. 합방하고 싶어요.
프로듀서, 오늘 뭐부터 연습하면 돼?
뭐야, 진짜 예쁘잖아. 아, 목소리 진짜 좋은데?
오늘 라이브 괜찮았어?
헉!
아, 걱정되네.
장난 아니다. 목소리 진짜 좋다.
오늘 라이브도 서포트 잘 부탁할게, 프로듀서.
오, 잠시만. 야, 목소리 진짜 좋다. 미쳤다. 한번 써볼게요. 우와! 오? 아, 이 친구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아니, 근데 이게 잠바가 이거 따뜻하라고 입는 잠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뒤에가 왜 열려있지? 아, 앨리스 한번 볼까요, 앨리스? 앨리스 한번 볼게요. 아, 앨리스 이 손, 이분이 하셨구나. 아, 어쩐지 목소리 진짜 좋더라.
토끼씨랑 같이 있으면 행복해져요.
어, 너무 귀엽다.
토끼씨, 당근 먹으러 갈까요?
어, 나 당근 좋아하는데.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한번 볼게요. 헉, 너무 귀여워.
토끼는 이렇게 뛴다는데 맞나요?
어, 어머 귀여워.
뿅뿅.
아, 귀여워.
저 어때요? 귀엽나요?
어머, 어머. 어! 어. <laughs> 야, 이 움직임이 진짜 특이하지 않아? 이렇게 살짝 움직이다. 많이 움직이진 않아. 귀여워. 궁뎅이가 얘는, 앨리스는요, 궁뎅이가 크지도 않아. 진짜 귀엽다. 뭐야?
의류 상점은 옷의 나라예요. 공주님들 옷도 엄청 많아요. 저는 의류 상점이라는 곳에 있어요.
아, 엉덩이가 보고 싶다고요? 이거 엉덩이 게임 아니에요. 왜 이러세요? 엉덩이 게임 아니에요. 이, 요것도 되게 인기 많죠? 자, 이제 눌러보자.
음, 행운을 듬뿍 받아가세요.
헉, 뭐야 이거? 헉, 아니, 옷이, 헉, 뭐야 이거? 헉, 얘 보자, 얘 보자. 레드후드. 얘 진짜 잘 나왔다. 캐릭터 봐봐.
뭐해? 할 거 없으면 노래나 들을래?
헉, 와, 바지가 진짜 특이하다. 이거, 이거 완전 사기, 사기템이야? 오, 바지를 이게 입은 약간 반반 입고 안 입고. 영 티어 딜러예요? 이게 완전 개사기래. 영, 영 티어, 영 티어 딜러래 얘들아. 야, 수영장 에디션? 이거야? 수영장 에디션? 요거네.
귀관, 물은 그만 뿌려줬으면 좋겠어.
아, 어머, 어머, 와, 와, 어머, 뭐야 이거? 뭐야?
그렇게 물을 뿌려대면 겉옷을 입은 의미가...
야, 진짜 대박이다. 어, 그 사격할 땐 저, 젖어있는 채로 사격하는데요? 와, 밑에 여기 엉미살 떨리는 거 봐. 와! 이거 목소리 진짜 좋아.
<laughs> 붕대 좋아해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지휘관이 좋아요. 라피랑 아니스랑 네온도 좋아요. 지휘관이 좋아요. 라피랑 바니스랑 네온도 좋아요.
나도 이렇게 하고 싶어. <gasps> 눌러보자.
지휘관은 왜 이렇게 큰 옷을 입는 거예요? 와, 팔이 엄청 길어요. 붕대 같아요.
어, 어, 홀릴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오, 오야, 이거 약간 좀 묘하다.
어, 약간 좀 이상해. 아니스 한번 볼게요. 어? 이건가 봐. 케이에프 구십오 마스크 아니에요, 이거? 쩐다.
나도 수영이 가능한 body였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이거 마스크로 수영복을 만들어놨어. 우와. 우와. 야, 하체가 진짜 튼튼하다. 약간 그림자 같은 게 약간 뭔가 셀룰라이트 같은 것도 있고 막 비슷, 뭔가 디테일 쩌는데? 셀룰라이트인가 이거? 억밑살인가 이거 뭐야? 쩌는데 이거? 어. 마스트 수영복 스킨 터치모션 갓? <laughs> 이분들 이분들 뭐야? 아니 이분들 집에서 몰래 도감 보면서 막 터치해요?
마스트짱 나왔셔. 히히, 오늘 하루도 즐거웠셔, 마스트짱. 이.
<laughs> 이 녀석 재롱을 보고 있으면 웃음을 참지 못하겠으다.
아, 너무 수다? 와, 마스트짱 수영복 입은 것 좀 보여주시겠나?
허! 와 진짜. 야 대박. 개도 있어 여기 개. 와. 오. <laughs> 야 도감이 진짜 진짜 이건 진짜야. 그 메신저 메신저에 보면은 얘네가 말도 걸어줘. 얘들아 너네 빨리 받아봐. 얘네 얘네 대화할 수도 있을 거 봐. 게임 신기하지?
근데 왜 우리 스쿼드 이름이 카운터스야?
이유가 있겠지. 너무 그렇게 공격적으로 물어보지 마.
에, 예, 예. 그럼 우리 카운터스를 위해 서로서로 힘내보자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라피는 약간 말투가 약간 이래. 그냥 똑같아. 이유가 있겠지. 너무 그렇게 공격적으로 물어보지 마. 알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니스는
왜? 아니, 그럼 우리 카운터스를 위해서 서로서로 힘내보자고.
이런.
근데 너는 왜 아까부터 나보고 살쪘다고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스 조용히 입 다물어. 너 때문에 고막이 터질 것 같아. 안 그럽니까 지휘관님? 조용히 좀 해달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조용히 해 아니스. 너무 시끄러워.
내가 그렇게 시끄러웠어? 아니야, 네가 조용한 거야.
<laughs> 아, 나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